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십 년 이상 산 부부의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여자분이 상담을 오셨고요. 우리는 언제 이혼할 수 있을까 하면서 웃으면서 어, 상담을 하셨습니다. 아, 그만큼 다르다는 얘기겠죠. 어, 젊었을 때 이야기를 물어보았습니다. 그때 대학 다닐 때 씨씨였다고 해요. 그래서 선배와 후배 사이로 만났는데 어, 여자분은 아이엔티제이고 남자는 아이에스에프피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자분은 B형이고 남자분은 아이러니하게도 A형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생일은 두 분 다 겨울생이네요. 음력 시월이고 그 다음 십이월이었다고 합니다. 그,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두 분이 좋아하는 게 극명하게 다릅니다. 어, 여자분이 좋아하는 과일은 단감이고 남자분이 좋아하는 과일은 사과였어요. 그리고 식성도 보면 여자분은 고기를 좋아하는 반면 남자는 예를 들어서 보쌈을 시켰다 그러면 김치하고 야채 위주로만 먹었다 그래요. 음, 두 분이 그렇게 먹었으니까 뭐 보쌈 하나 시키면 행복하게 드시긴 했겠네요. 그죠? 그 다음 각자 공간에서 여자분은 유튜브나 뭐 이런 거 찾아보고 이런 걸 좋아하는데 남자분은 아이러니하게도 독서를 좋아하셨다고 하네요. 그 다음 음, 남자분은 그래도 감사하게도 아직도 직장생활을 하고 계신다고 그래요. 그리고 여자분은 말로 하는 직업이라 아, 자기는 이제 느지막이 한 열 시까지 출근해도 된다. 근데 두 분 다 어, 커피를 무척 좋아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커피로 얘기는 자주 나눈다고 합니다. 어, 물론 예쁜 커피숍이나 멋있는 커피숍들 많이 찾아다니기도 하겠죠. 그리고 퇴근 이후 생활은 각자 알아서 한, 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 병일간과 정일간에 해당되는 이 두 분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어, 병일간은 아침 햇살에 해당이 됩니다. 어, 뭐 정확하게 시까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아침에 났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정일간인 여자분은 한밤중에 자기는 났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 그래서인지 여자분은 혼자 있고 이런 걸 좋아하는 반면 병일간은 남편은 어, 운동 다니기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일간의 여자분은 조용히 서포트하는 걸 좋아하는 반면 남자는 친목 도모하러 뭐 축구도 많이 하러 다니고 그렇게 지낸다고 합니다. 여자분은 전형적인 아이엔티제이였어요.
그러니까 말도 많이 하시지 않고 딱, 딱 계획된 이야기만 하시고 이랬는데 남편분은 자기하고 정반대인 아이에스에프피 성향이라고 해요. 그래서 남자는 아이, 내성적이긴 하지만 사람들과 금방 친해지기도 하고 말도 잘 하시고 이런 편이고, 여자는 매사에 철저한 편이라 좋아하는 사람이 몇 명 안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자기 그거에 맞지 않으면 얘기조차 안 꺼내는 그런 사람이겠죠. 남자는 새로운 거 배우는 거 좋아하고 도전하는 거 좋아하는 반면 여자분은 혼자 사색하고 그러는 비해서 이 타인들하고 같이 있을 땐 존재감도 좀 미미한 편이라고 합니다. 남자인 경우 병인일주고 여자인 경우에는 병, 정해일주인데요. 둘 다 겨울생 부분이라, 부부라 다 목용신을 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보면 보통 궁합을 볼 때 일지 자리를 많이 보죠. 일지가 합이 들었으면 어, 궁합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일지, 인, 해 이거 두 개 합이 들었죠. 그러니까 인의 합, 목이 됩니다. 그래서 어, 두 분이 만나서 합을 이루었을 때 에, 생기는 것도 목이라서 이 두 부분은 궁합이 매우 좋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그런데 여자는 살아갈수록 맞지 않는 것 같아. 졸혼이라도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여자는 밖에서 어, 대인을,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직업인지라 직업이 자기 성향하고는 실은 별로 맞지 않는 직업입니다. 그래서 집에 오면 그냥 말을 하기가 싫다라고 합니다. 근데 남자는 음, 회사에서 업무를 보는 일이, 일이라 그렇게 말을 많이 하지 않는지 집에 오면 말을 많이 하고 싶고 말을 많이 건다고 합니다. 젊었을 때 남자의 과묵함에 끌렸던 여자는 나이가 들어서 말을 많이 해서 자기 역시 피곤하다고 합니다. 여자는 때로 혼자 여행 가고 싶은데 젖은 낙엽처럼 딱 붙어서 어, 같이 다니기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자분이 매일 조금씩 노력하면 나아질까요? 라고 하는데 아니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 남자가 여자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하네요. 때로는 혼자이고 싶으니 말 좀 걸지 마라. 두 번째는 어, 내가 젊었을 때, 젊었을 때 여자분이 시집살이를 좀 했다고 해요. 그럴 때 정말 남편이 내 편을 좀 들어주고 싶잖아요. 남편이 왜 남편이겠어요? 남의 편이 남편이라고 하죠. 젊었을 때 병풍처럼 그냥 가만히 서 있었던 그 일들에 대해서 지금이라도 진심을 담아서 사과해 주기를 바란답니다.
그래서 남자와 여자의 사주에 대해서 한번 보, 보겠습니다. 남자는 임인생이고 계축월 병인일입니다. 어, 여기 보니까 어때요? 어, 임, 계가 병을 가리고 있는 그거죠. 겨울에 추월에 어, 하늘에서 눈이 내리고 어, 남자분은 굉장히 이, 비교적 찬 성향입니다. 그런데 병화의 입장은 어때요? 밑에 인을 달고 있어서, 즉 다시 이야기하면 이분 같은 경우 좀 빨리 결혼하면 괜찮을 사주입니다. 왜냐하면 배우자 자리가 좋잖아요. 인. 그리고 이 병에 뿌리를 가지고 있죠. 인 안에 뭡니까? 무병갑 이렇게 되죠. 지장간에. 그 병 뿌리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 사람은 부인의 내조가 참 좋은 사람일 거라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여자분 같은 경우는 계묘생, 갑자월, 정해일 이렇게 되는데 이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월에서 나온 계 이렇게 된, 계는 지난번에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이 깊은 산속 옹달샘입니다. 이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굉장히 찬 성향을 가지고 있고 정이라는 이 안에 자 뿌리가 탁 드러난 뿌리는 없, 없습니다. 정에 대한 뿌리가. 그런데 해 안에 갑목이 들어 있습니다. 해는 어때요? 무, 갑, 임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정인인 이 갑목의 뿌리가 해 안에도 있고 묘에도 있고 이래서 이 사람은 인성운이 강한 편입니다. 그런데다가 정해는 어떤가요? 천을귀인이죠. 이분은 말을 이렇게 많이 하지 않고 그냥 어디에 가 있어도 존재감이 미미하다고는 하나 제가 볼 땐 천을귀인이라 이 사람은 항상 인덕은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어때요? 어, 비슷한 사주 구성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그리고 이 두 분이 어때요? 궁합은 좋다라고 하지만 항상 이 여자분은 남편에 대해서 갈등이 있었다는 거. 그래서 항상 혼자 있고 싶어 한다는 거. 그리고 이 엠비티아이가 비슷하지만 극단적으로 다른 점이 있죠. 어, 처음에 아이 빼고는 다 다릅니다. 완전히 반대입니다. 그래서 사는데 여자분이 조금 더 참았으리라 라는 생각은 합니다. 자, 이제 재밌으셨나요? 오늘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